2021년 우리 교회 표어가 가르쳐 지키게 하는 교회. 이기에 올 한 해 잘 가르치고 잘 배우자 하는 말씀을 많이 듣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요절은 갈라디아 6장 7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우리들이 무엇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 하는 이 말씀을 요절 삼고, 설교 명제는 교육은 소망을 심는 것입니다. 교육은 미래를 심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육률이 높은 나라, 그렇지 못한 나라를 얘기할 때 문맹률을 얘기합니다. 문맹. 교육받지 못했다는 뜻이지요. 문맹이란 말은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사람을 문맹자라고 하고, 문맹률은 한 나라 안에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차지하는 비율을 이야기할 때 문맹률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나라는 자기 자국민 가운데 98%가 읽을 줄 모르고 쓸 줄 모르는 나라도 있대요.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교육국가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대한민국 교육열을 얘기할 정도로 교육이라 하면 대한민국 그리고 이스라엘을 꼽을 정도잖아요. 문맹률이 높은 나라를 보니까 98%인 나라도 있고 72.5%인 나라도 있고 어떤 나라는 86.4%도 있습니다. 대륙별로 나라를 보니까 파푸아 뉴기니, 과테말라, 아이티, 니제르, 알베니아, 네팔, 카자흐스탄 이런 나라들이 각 대륙을 대표한 문맹률이 높은 나라였습니다. 국민들 가운데 과반수 이상이 글을 쓸 줄도 모르고 읽을 줄도 모른다는 거지요. 아마 가르쳐주지 않았거나 배울 기회가 없었거나 그러나 배우지 않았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가르치고 배우는 것을 일컬어 교육이라 말하지요. 교육은 백년대계라 말합니다. 백년을 내다보고 지금 교육하고 지금 훈련해야 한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교육이야말로 자연의 섭리를 가장 피부로 와닿게 하는 현장이 교육의 현장일 것입니다. 자연의 이치를 깨닫는 처소가 교육 처소다 하는 말이지요. 사도 바울은 분쟁하는 고린도 교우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고린도 전서 3장 6절에 나는 심었고. 바울이 심은 건 복음입니다. 바울이 심은 건 말씀입니다. 바울이 심었다는 말은 교육, 가르치고 배우게 했다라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육의 목적이 뭘까? 또 교육의 방법은 어떻게 될까? 그리고 교육의 원칙은 무엇일까? 어떻게 가르치고 무엇을 가르치느냐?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어떻게 가르치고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첫째, 말씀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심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데 말씀으로 가르쳐야 되는 거지요. 그래야 그 말씀이 심겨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1절에 보니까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이것들 복음이에요. 말씀이에요. 로마서 10장 17절에 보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듣는 게 교육입니다. 듣게 하는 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는데 가르치는 것이 뭐냐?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신명기 6장 6절로 보면 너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가르치는 자가 마음에 새깁니다. 그리고 가르치는데 그냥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하게, 때로는 열정적으로, 때로는 따끔하게 가르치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태인들의 쉐마 교육은요, 따끔하게 가르치는 겁니다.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잠언 22장 6절에 보니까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이게 뭡니까? 도리입니다. 이게 뭡니까? 윤리입니다. 이게 뭡니까? 도덕입니다. 이게 뭡니까? 예의입니다.
말씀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 놓으면, 말씀을 어릴 때 마음에 받아 놓으면 나이가 들어도 이 말씀이 소멸되지 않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때 암송했던 그 성경 구절이 70이 되고 80이 돼도 기억이 난다고 합니다. 말씀으로 말씀을 배웠고 말씀을 심었더니 나이가 들어 늙어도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라는 말을 베이비라고 말합니다. 아이, 베이비, 이 아이들은 먹을 걸로 양육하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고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공통점이 있어요. 꼭 치유하신 다음에는 내가 이 치유를 일으켰다 말하지 말라. 예수님이 나를 고쳐줬다 그렇게 소문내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들을 치료한다면 공통점이 있어요. 뭐라고? 먹을 걸 줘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이는, 베이비는 먹어야 자랍니다. 육신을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영혼을 위해서는 말씀을 먹게 해야 되는 줄로 깨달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이를 잘 가르치고 교육해야 돼요. 여러분, 배우지 못하면 버릇이 없어집니다. 가르치지 않으면 예의를 모릅니다. 오늘 우리 세대, 젊은 세대들은 잘 배우지 못해서 예의 범절을 잘 모르는 것 같고 도리를 잘 하지 않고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우리 시대에요, 밥상머리 교육이 사라졌습니다. Bedside 교육이란 말이 있습니다. 침대 옆에 교육이 없다는 말입니다. 유럽은 침대 옆에서 아이를 가르치고 우리나라는 밥상머리에서 아이를 가르칩니다. 언제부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밥 먹는데 시끄럽소 그마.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구마. 개가 아니고 자녀이기에 가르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아이고, 철들면 하겠지. 아닙니다, 여러분. 배우지 못하면 철이 들어도 못해요.
아빠 또 잔소리한다. 그래, 잔소리라도 들어두어라. 그것이 너희들 삶에 큰 교훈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교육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들이 잘 못하더라 그 말입니다. 아이고, 대학 졸업할 때쯤이면 알겠지. 지도 가정 꾸리면 알겠지. 여러분, 가르치지 않고 배우지 않으면 가정을 꾸리고가 아니라 60이 돼도 알지 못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가르쳐야 합니다. 무엇을? 예의를 가르쳐야 되고 범죄를 가르쳐야 되고 도덕을 가르쳐야 되고 윤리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 도리를 다 하고 살거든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라 그렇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미국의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기자들이 그 부모를 찾아왔어요. 어머니에게 어떻게 하면 대통령으로 아드님을 키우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 조지 워싱턴 대통령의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나는 성경만 가르쳤습니다. 성경대로 살라라고 성경만 가르쳤더니 오늘 이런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교육입니다. 하여 우리가 심어야 될 것, 가르치고 배워야 하는데 무엇을 가르치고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말씀으로 말씀을 가르쳐 이것이 말씀을 심는 것이 되는 줄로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축복을 심어야 된다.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쳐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고린도후서 9장 6절로 9절에 보시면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는데 많이 심는 자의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시나니, 많이 심는 건 많은 은혜를 넘치게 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많이 심는다는 것은 많은 복을 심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도 복을 심는 거지요. 창세기 27장 23절에 보면 이삭이 자기 아들 야곱을 속아서 축복해요. 장자의 팔뚝인 줄 알고 에서인 줄 알고 축복을 해버렸는데 이 야곱이 아버지를 속인 거지요. 여러분, 속여서 받은 복도 복이 돼요. 속아서 한 축복도 복이 되더라 그 말입니다.
분명히 야곱은 어머니와 두 사람이 짜고 에스가 받아야 할 복을 야곱이 받게 돼요. 이삭은 눈이 어두워 귀가 어두워 잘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니까 그만 실수로, 아니 속아서 축복했는데 속아서 내린 복도 복이 됐다는 내용이 창세기 27장 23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여 우리가 말합니다. 4대 족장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받은 자가 누굽니까? 야곱이지요. 하여 우리가 야곱의 축복을 말합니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여서 복받은 자입니다. 이삭은 속아서 축복한 자입니다. 여러분, 속여서 받은 복도 복이 됐다는 거지요. 속아서 내린 복도, 잘못 내린 복도 복이 됐다는 증거가 야곱과 이삭의 관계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야곱이 복을 받아보니까 자기 또한 복을 내리더라는 거지요. 창세기 48장 20절에 보면 야곱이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그날 축복한 대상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였어요. 야곱이 아버지 이삭에게 복을 받아보았습니다. 아, 이 복이 정말 귀한 복이로구나. 축복하는 걸 받았으니까 자기 또한 축복이라는 걸 자기 후대에게 내려주더라, 그 말이지. 결국 축복으로 축복을 배워 축복을 심은 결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받은 자식은 망하지 않아요. 시편 37편 25절 26절에 보시면 복받은 의인의 자녀는요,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누가요? 이삭의 자손 야곱이, 야곱의 자손 요셉이, 요셉의 자손 그 후대가 분명히 이삭으로 야곱에게 내려올 때 이 복은요, 뭔가 정상적인 매끄러운 축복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이 상속되어지더라, 그 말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북 출신 목사님인데요, 남한으로 피난 내려오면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호렬장신으로 내려왔는데 평생 목회하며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까 너무나 많은 복을 받았더래요. 그래서 이 복의 비결이 뭔가 찾아봤더니 할아버지에게로 자기 생각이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어릴 때 자기 할아버지가 마을 잔치를 하는 걸 여러 번 봤대요. 아마 그 목사님의 할아버지는 이북에 살아계실 때 아마 상당한 재력가였던가 봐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자기 동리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었대요. 아주 돼지도 잡고 아주 푸짐한 잔치를 베풀어서 온 동네 사람, 가난한 사람들부터 불러다가 잔치를 했대요. 이 자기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유언을 그렇게 했대요. 내가 죽으면 장례 기간 동안 가진 많은 음식을 준비해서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대접을 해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자기 할아버지 이 장례식이 초상집이 아니라 잔치집이 됐다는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 할아버지 그 유언처럼 자기 평생에 어떻게 해요? 자기 주변에 가난한 자를 섬겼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어떻게 해요? 축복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치고 그 축복 가르침이 또한 축복을 심는 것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치고 축복을 심으면 풍성하게 거두게 되리라. 빌립보 4장 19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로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무엇을 가르칠 것이냐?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치고 축복을 심는 우리 구미명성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셋째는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쳐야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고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여러분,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쳐야 된다 그 말이지요. 성경에 사랑하라는 단어가 557번 나와요. 여러분, 사랑도요 배워야 할 수 있어요. 사랑도요 가르쳐야 돼요. 사랑은 섬김이잖아요. 섬김도 가르쳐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사랑에도 기술이 있어야 돼요. 1900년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신학자이자 상담가이자 철학자인 심리학자가 태어났어요.
이 에릭 프롬이 프랑크푸르트에 태어나서 독일 하이델베르그 대학교 교수를 거쳐서 미국 예일대학 교수를 거칩니다. 그러며 심리학의 대가가 돼요. 그래서 The Art of Love라는 책을 썼는데 책 제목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지요. Art of Love, 여러분 사랑도 배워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기록된 The Art of Love라는 이 책의 사랑의 기술이 뭐냐? 사랑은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에릭 프롬이 가르치는 사랑의 기술은요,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사랑의 기술이라 그렇게 결론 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사랑의 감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표현을 잘 못해요. 우리가 흔히 그렇게 말합니다. 뭔가 마음이 있긴 있는데 표현을 못해서, 시체말로 말 주변머리가 없어서 내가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내가 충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사랑은 감정입니다. 이 감정 표현하는 것을 배워야 된다니까요. 이 감정 표현하는 것을 가르쳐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치고 사랑을 가르쳐 놓으면 사랑을 심는 것이 되는 줄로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른이 아이들을 사랑하면 그 말에 사랑이 배어 있습니다. 청춘 남녀가 사랑하면 그 말 속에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마음의 사랑의 감정을 어떻게 말로 표현해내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요. 청춘 남녀가 만났는데 5시간 남짓 만났는데 주고받는 대화가 티격태격하는 것 같지만 마음 속에 있는 사랑을 담고 있잖아요. 그 단어 속에, 그 말 속에. 여러분, 사랑은 교육입니다. 사랑을 가르쳐야 사랑도 하게 되지요. 부모가 사랑하며 살면 자식들이 그걸 보고 사랑을 깨닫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받으려면 사랑을 먼저 줘야 한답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에 보시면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게 사랑의 기술이에요.
사랑받기 원하거든 먼저 사랑하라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잖아요. 여러분, 사랑을 교육해야 합니다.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는 내용 중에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쳐야 사랑이 심어지는 줄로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리가 가르치는 것은요, 성령을 가르쳐야 돼요. 어떻게? 성령으로 성령을 가르치고 성령으로 가르치면 성령이 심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에 보시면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으로 성령을 가르치면 성령이 심기고 그 성령의 열매가 곧 성령 충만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말이잖아요. 마태복음 28장 19절을 보시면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 예수님 마지막 유언과 같은 교훈이 성령으로 온 민족을 제자 삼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고 성령으로 가르치라, 그렇게 유언하시는 줄로 깨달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도 성령을 교육받았거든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역사하신 성령을 통하여 제자들이 성령을 배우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1세대 전만 하더라도 성령을 사모했던 시대였어요. 그때만 해도 방언받기를 원하면서 그때만 해도 능통하게 기도하는 걸 사모했어요. 그래서 방언이니 방선이 방언 통변이니 이런 성령 은사를 체험하려고 무던히 노력했던 지난 날들이 생각이 나요. 언제부턴가 한국 교회 안에 성령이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하여 은사를 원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기 시작하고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그 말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이웃교회 나가는 어떤 집사님이 이제 가까운 구미명성교회 나오시겠다고 집으로 전화가 받길래 집에 있다가 급히 뛰어나왔어요. 나왔더니 목사님 3층을 본당을 좀 보여달래요. 그래서 내가 3층에 이렇게 모시고 왔더니 우리 본당 저 뒤에 떡 들어와서 떡 서시더니 아, 참 교회가 참 아담하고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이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명성교회 오면 방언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야, 이분이 참 은혜를 사모하는 교인이로구나. 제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교회나 목사가 방언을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 명성교회를 통해서 열심히 기도하시면 성령님이 자연적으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합시다. 그랬더니 자기 어머니 모시고 코로나 끝나면 온대요. 여러분, 성령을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을 배워야 됩니다. 성령을 가르쳐야 됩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통하여 잉태되셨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통하여 세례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성령으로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성령을 통하여 잉태되셨고 성령을 통하여 세례받으셨고 모든 공생애 출발도 성령에 이끌리신 것이에요. 사도행전 10장에 보시면 고넬료가 나오지요. 고넬료도 성령에 이끌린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 삶의 동력이 성령이었고 베드로 삶의 동력이 성령이었습니다. 예수님 삶의 동력 또한 성령이셨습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기도하는 중에 베드로를 환상 중에 만나게 되고 그 베드로를 자기 집에 초청합니다. 그러니 베드로와 고넬료와 예수님의 공통점은 그들의 삶의 동력이 성령님이셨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으로 성령을 배워 성령을 심는 우리 구미명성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로 깨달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올 한 해 가르치고 배우자는 이야기를 무수히 듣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가르치는다는 말입니까? 무엇을 배우자는 말일까요? 어떻게 가르치자는 말이요? 어떻게 배우란 말입니까? 말씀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심자는 겁니다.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치고 축복을 심자는 얘기입니다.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치고 사랑을 심어가자는 얘기입니다. 성령으로 성령을 가르치고 성령을 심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구미명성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심을 믿습니다.
2021년 올 한 해 우리 구미명성교회는 가르쳐 지키게 하는 교회입니다. 어떻게 가르치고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말씀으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은 말씀을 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축복으로 축복을 가르치고 축복을 심게 하시고, 사랑으로 사랑을 가르쳐 사랑을 심게 하시고, 성령으로 성령을 가르쳐 성령을 심는 우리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